반갑습니다. 픽플맨 스피더입니다. 오케이, 오늘도 역시 고문관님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안녕하십니까.
어, 웬일이세요? 어, 얘기하시네. 몇 개월 전에 좀 난리가 났던 사건이 한 번 있었는데, 팰리세이드 사건.
시동이 꺼져가지고.
그쵸. 내리막 경사에서 전자식 후진 버튼을 잘못 눌러가지고 시동이 꺼지는, 다시 논란을 만들려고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 수출회사다 보니까 차가 그래도 많이 있어서 지금 뒤에 보이는 것처럼 국산차 좀 대표적인 차량을 쭉 세워놨어요.
네. 네.
여기에는 뭐 스마트키 버튼 차량도 있고 그냥 일반 키 차량도 있고, 이래서 저희가 이제 언덕이 없잖아요. 비슷한 상황을 만들어야 돼서 견인 고리를 달아놨어요. 그래서 후진 기어를 넣은 다음에 앞 차량으로 끌고 갈 거예요.
네.
끌고 가면서 구형 차량들도 시동이 진짜로 꺼지는지, 국산차 한 열 대 정도 있는데 열 대 정도랑 소나타 십구 년식 디엠 팔까지 준비를 해주셨어요. 어떻게 섭외가 좀 돼가지고 그거는 저희가 똑같이 후진으로 해서 경사로 해서 이제 시동이 꺼지는지 똑같이 상황을 해, 한번 해볼 거고, 반대로 오르막 언덕 상태에서 혹시 차가 뒤로 밀리다가 꺼지는지 그거까지 해서 저희가 오늘 영상을 찍어 볼 거라서, 첫 번째로 현대 산타페 디엠 차량이에요.
디엠, 예.
예, 산타페 디엠 A, B, C, D. 그 이천십삼 년식 디엠 차량을 준비를 해놨고, 이 차량부터 구형 차들도 그렇게 똑같이 시동이 꺼지는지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첫 번째 실험으로 이제 현대차부터 시작을 할 건데, 산타페 디엠 십삼 년식 차량 준비를 해놨고, 일단 R 넣어주시겠어요 한번? 네, 지금 이제 R 들어갔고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들어갔고 이제 끌려가면
어, 꺼졌어요.
어, 꺼졌다, 꺼졌다, 꺼졌다. 오, 십 킬로미터 정도.
십 킬로미터. 네.
어, 지금 한 삼 초, 한 삼 초에서 오 초? 그쵸? 잠깐 끌려오다가 지금 산타페 디엠은 시동이 꺼졌습니다.
네.
예, 시동 꺼졌고, 예, 이번에는 현대, 똑같은 현대 차량이고 투싼 아이엑스 십일 년식 차량으로 해볼 건데 똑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후진 넣어주시고, 예, 지금 후진 들어가 있고 소리 났죠?
네, 똑같이.
후, 들어가 있고 클러치 한번 눌러주세요. 똑같이 끌고 가면 뭐 앞차가 심하게 빨리 끌고 가진 않아요, 저희가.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어우, 어, 꺼졌네. 어, 똑같네, 다 똑같이. 어, 브레이크는 되죠?
음.
예, 브레이크 압이 있어서.
네, 브레이크는 지금, 지금도 돼요.
예. 투싼도 마찬가지로 시동이 꺼졌어요.
Have you ever met Miss Lindy? She's a gal with the bright red hair. Now she stands high from all the rest. You know her anywhere. Well, she's mine. Yeah, she's mine. Well, I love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어, 씨, 어우, 깜짝이야. 얘는, 네, 꺼졌어, 꺼졌어.
꺼졌어요. 꺼졌어요.
꺼졌어.
네, 네, 꺼졌어요.
꺼졌어요? 아, 어, 얘 벌써 꺼졌네?
네. 어, 어, 얘는 바로 꺼져버리는데?
어, 꺼졌죠?
Have you ever seen Miss Lindy?
꺼졌어요?
꺼졌어요.
꺼졌어요?
십 킬로미터에서 꺼졌어요.
아, 문 잠기면서 <laughs> 꺼졌네요. 문, 문 잠기는 소리 나던데. 예. 문 잠기면서, 예, 얘도 마찬가지로 시동은 꺼졌어요. 예. 시동 꺼졌고. 차, <laughs> 쌍용차, 예, 쌍용차 이제 저희 액티언 마틴 아직 못 보냈어요. 이제 차한테 너무 미안한데 <laughs> 이거 쌍용차로, 얘는 솔직히 저는 안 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돼지기름도 버텼고. <laughs> 예? 지금 작동 되게 잘, 잘 돼요. 비 엄청 맞았었는데 시동도 잘 걸리고. 에어컨 잘 나오나요?
뭐 오디오도 나오고 뭐 다 돼.
어때요? 예, 최고거든.
비상 깜빡이도 되고.
최강이라 얘는 혹시 알아요? 얘 안 꺼질지? 야, 너 만약에 안 꺼지면 대박이다. 아, 이거 클락션이 없는데. <laughs> 자, 출발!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laughs> 어? 우와, 어떻게 했어요?
후진 넣었어요?
시동 안 꺼지, 아, 꺼졌다.
꺼졌어.
아, 되게 늦게 꺼졌네, 근데.
십 킬로미터에서 꺼졌어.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에서.
응.
어, 끝났네? <laughs> 이거 다 꺼지네, 갖고 있는 거. 네, 내릴게요. 네, 저희 그 이제 마지막으로 디엠팔인가요?
네, 신형 소나타.
네, 신형 소나타 디엠팔 십구 년식인데 이게 방식이 팰리세이드랑 똑같은, 예, 버튼식.
네, 똑같은 방식이에요. 버튼식.
요즘에 전자 버튼식 후진 들어가는 그 방식 차 구해서 요거까지 한번 해서 저희가 뭐 어떤 상황 시동이 진짜 이것도 꺼지는지.
네네. 네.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풀 브레이크를 밟았으면 전복이 안 됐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많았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브레이크가 뭐 어느 정도만 밟, 밟히면 딱딱해져서 거기가 끝인 줄 아는데 더 밟아도 들어간다고.
그래서 몇 번 밟아도 돼요.
그쵸? 더, 더 그 안으로 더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어서 세 번, <laughs> 기회는 세 번.
네. 기회는 세 번. 네, 기회는 세 번이에요.
아, 기회는 세 번. 그래서 저희가 시동 꺼지는지부터 한번 보고, 꺼졌을 때 브레이크 한번 풀 브레이크 밟아서 차가 멈추는지까지 한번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 해주시면 돼요. 시동 걸어, 한번 걸어서.
걸려 있어요.
아, 걸려 있어요?
<laughs> 그러게요.
어, 차가 왜 이렇게 조용해? <laughs> 어, 예. 새 거라 그런가?
그런가 봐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게 팰리세이드랑 똑같은 전자식, 버튼식.
네, 버, 버, 버튼식.
좀 말이 많았죠. 뭐, 예.
어, 엄청 많았죠.
저희가 뭐 논란의 소지를 만들려고 영상을 찍는 건 아닌데 좀 보여드려야 돼서, 팰리세이드는 구하진 못했지만 방식이 똑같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시동 걸려있고 후진 한 번만 넣어주시겠어요? 이제 시작을 해야 돼서.
자, 후진.
네, 후진 R. 네, 후진 들어가서 소리 났고 지금 후방 카메라 들어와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출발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출발!
네, 지금 출발을 했고,
자, 갑니다. 삼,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자, 꺼졌어요.
오, 꺼졌다. 꺼졌어. 브레이크 되나요? 어, 브레이크는 되네.
네, 브레이크 됩니다.
브레이크 팔 킬로미터, 예, 저도 봤는데 금방 꺼졌어요.
팔 킬로미터 정도에 꺼졌어요. 네.
지금 한 이 초? 한 삼 초 만에, 삼 초?
네. 근데 꺼지기 전에 덜크덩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예. 그쵸, 예, 그게,
부하가 뭔가 이렇게 딱 끊어지는 느낌?
그쵸. 예. 그러니까 덜컹 하는 게 한 번 오고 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시동이 꺼졌는데, 저희가 이번에는 그 내리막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그 오르막 이제 경사 언덕에서 D드라이브를 놨을 때 요것도 시동이 한번 뭐 끌려가 뒤로 내려가면서 시동이 꺼지는지 그런 상황 한번 보고 싶어서.
네. 네. 네.
가나요?
네.
아, 예, 간다.
갑니다.
네, 지금 끌려가고 있고, 삼, 사, 오, 육. 어, 꺼졌네.
아, 꺼졌어요.
아, 꺼지네, 똑같이.
똑같은 키로수에 꺼-, 꺼져요.
그쵸. 지금도 팔 키, 예, 칠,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에 똑같이 아까처럼 이렇게 덜컹 하면서, 예, 덜컹덜컹 하면서 바로 시동이 꺼져버려요.
네, 칠 초, 팔 초 사이. 네, 덜컹덜컹 하면서. 이게 지금 시동을 다시 걸으려고 했는데 시동이 안 걸려요.
어? 시동이 안 걸리네?
지금 중립으로 빠졌는데 안 걸려요.
네. 어?
중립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네, 파킹으로 전환을 하고, 음, 파킹으로 전환을 하고, 잠깐만요. 중립. 아, 시, 시동 걸려.
아, 네, 걸리네. <laughs>
아, 이건, 이건 편집.
이거 안 눌렀죠?
<laughs> 네, 잘못 눌렀어.
<laughs> 그러니까 나, 아, 스마트 키 안 눌러. 네, 오늘은 저희가 그 진짜 논란도 많았고 이슈가 됐었던 팰리세이드 그 시동 꺼짐 후진 그 영상을 저희가 좀 찍어봤는데, 좀 연식 낮은 차량 한 아홉 대 정도 하고 최신 차량 마지막에 찍었던 디엠팔 십구 년식 완전 그건 새 차죠.
네, 네, 네. 그렇죠. 새 차죠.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인데.
네, 방식도 똑, 네, 방식도 똑같았고, 그렇게 해서 총 열 대를 찍었었는데 이게 뭐 어쩔 수 없나 봐요.
네, 네, 네.
다 꺼지나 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차종이 이거보다는 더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안 꺼지는 차종이 혹시라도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상황으로 볼 때는 꺼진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게 대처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쵸.
거기에 대처하는 방법은 브레이크인데요.
그쵸.
이게 시동이 꺼진다 그래가지고 진공이 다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까 얘기했나?
아, 그냥 얘기하시면 돼요. 예.
에, 브레이크에 진공이 걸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시동이 걸린, 꺼진다고 해도 그 체크 밸브가 있어가지고 진공이 빠지질 않아요.
음.
빠지지 않기 때문에 기회는 세 번.
아, 기회는 세 번.
예, 기회는 세 번이고요.
예.
한 번에 끝내는 게 낫죠.
그쵸. 이렇게 확 밟아서 한 번에 딱 멈춰서.
그렇죠. 한 번에 확 쭉 길게 밟아도 되고, 한 번에 쓰셔도 되고, 그 방법밖에 없어요.
예. 여러 번 했을 때 압이 빠지면은 진짜 더 이상 방법이 없, 예.
그렇죠. 힘들죠.
진짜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 인해서.
세우기가. 근데 제가 여기서 한마디 하고 싶은 건 뭐냐면, 브레이크 개통도 세 번이면 세 번밖에 기회가 없잖아요.
예. 예. 네네.
여러 번 기회가 있을 수 있게, 예, 전자 진공 부스터를, 예, 그거를 좀 달아줬으면 좋겠어요.
아. 어, 지금, 어, 지금 제조사에 대해 얘기하시는 거죠. 예.
비용이 좀 들더라도.
아, 그거는 방식이 좀 틀린가요?
그건 시동이 꺼져도 모터가, 진공 펌프가 진공을 유지를 해줘요, 계속.
예. 아, 그래서 다, 이게 압이 빠질 일이 없는 거예요?
네네, 빠지질 않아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소한 부분들도 좀 이제 신경을 써주시면 좋지 않을까. 오늘은 저희가 이제 예전 차들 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저희가 차가 많다 보니까 그걸로 보여드렸고, 저희가 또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나 새로운 영상 있으면 다시 한번 새롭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